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네, 저희는 강아지 촬영해도 괜찮을까요?
아, 네, 괜찮아요. 저희 애들 먹는 거 좋아해요.
오늘 준비한 음식은 찹스테이크.
오, 소고기요?
네.
얘네 봐, 소고기라니까.
<laughs>
우리 간식 먹게 앉아? 앉아. 옳지, 잘했어. 앉아, 앉아야 돼. 오, 맛있는 냄새 나. 오, 언니 봐봐. 헉, 브로콜리랑 한번 먹여볼게요.
아, 혹시 수저 드릴까요?
네.
지금 먹는 애기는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?
쿠키야.
쿠키.
쿠키는 먹는 거 엄청 좋아해요.
쿠키.
기다려, 기다려. 쿠키 기다려. 어?
네. 지금 친구는 이름 어떻게 되나요?
오구, 뽐.
쿠키 뽐.
그 다음에 솜. 우리 솜이.
솜이.
아, 솜아, 여기 소고기.
아, 솜이. 아,
오.
아이고, 솜이는.
아니야, 엄마가 줘야 돼요.
<laughs> 아.
이모라서 그래. 엄마가 주세요. 오구. 쿠키. 기다려. 기다려. 어이구, 맛있어. 아이고, 야, 니네 오늘 맛있는 거 엄청 먹어. 오. 어이구, 좋아. 맛있어. 고기를 줘야지. 근데 야채가 많이 들어왔네요, 진짜.
네네, 야채.
브로콜리, 당근, 이게 뭐야, 감자?
네, 감자, 당근, 파프리카, 새송이버섯.
오. 어이구. 어이구, 잘 먹어. 이제 그만 해도 될까요?
아, 네네. 감사해가지고 저희 선물 드리려고.
아, 감사해요.
네, 식혜랑 타락죽이고요.
안녕하세요.
해가지고.
이거 애들 거죠?
네네, 강아지용이요.
어씨, 내가 마시고 싶네. 이거 사람이 먹어보면 안 돼요?
먹어도 돼요. 사람 먹는 것보다는 조금 덜 달아요. 왜냐면 첨가물이 안 들어갔거든요. 네, 저도 먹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난 먹어봐야겠다. 아, 선물도 줬다고.
네.
아, 감사해요.
지금 드린 제품은 냉동제품이고, 냉장 상태로 보시면 3일 안에는 하셔야 되고, 아니면은 냉동실에 넣었다가.
냉동실에 넣었다가. 아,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해요.
네, 감사합니다.